언제나 당신 편 남동의 대변인 손범규입니다. 오늘 제 사무실에 귀한 손님들이 오셨습니다. 남동을 대표하는 분들이 오셨는데 아, 또 응원까지 해주신다고 해서 우리 송한세 예, 충남도민회 사무총장님부터 응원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손범규 화이팅!
아,
와!
우리 또 현대제철 예.
후보님 응원합니다.
와!
예, 우리 인하대 예, 배구 감독님이십니다. 인하대 체육과 학생 저기 있습니다. 예. 특기자는 아니지만 예.
인하대는 아니고 현대제철.
예. 예.
어, 당선되시면은 약자를 위해서 진짜 좋은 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아, 약한 예.
또 하나 더. 어, 그 예식장에 가서 사회 좀 많이 봐주시고.
아, 그거는, 그거는 제가, 제가 이십육 년 아나운서 하면서 대한민국에서 사회를 제일 많이 봐줬습니다. 재능기부 돈 안 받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손범규 화이팅!
화이팅!
우리 또 예비역 장교 출신이십니다. 예. 저보다 선배이십니다. 예.
남동 지역의 일꾼 손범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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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분들 잘하시죠? 미리 짱 뒤로 갈수록, 뒤로 갈수록 우리 나, 예, 나은병원 예, 우리 이상락 이사님. 예.
최후의 승리자 하면은 손범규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최후의 승리자
손범규!
예. 아, 고민되시죠? 예.
너무들 잘하셔갖고 손범규를 국회로!
예.
국회로!
예. 우리 윤고문 티비 대표님. 예.
어, 사랑합니다. 손병규, 손병규 세 번 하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손병규,
손범규!
아니, 손범이요. 범.
병이 아니고
예. 법원범. 예.
그러면 손범규, 손병규 하트 하겠습니다.
예. 아. 예, 하여튼 뭐, 예.
자, 사랑합니다. 손범규,
규! 손범규! 손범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많은 분들의 응원을 받고 꼭 당선돼서 변하지 않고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